안녕하세요. 진해불로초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수한 차 맛이 일품인 둥굴레는 가장 많이 이용되는 약재 중 하나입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한약재 둥굴레를 소개합니다. 둥굴레는 우리나라 전역의 산과 들판의 그늘이나 높은 산 초원에서 자생하는 여러 해살이 풀로 일본과 중국에서도 잘 자란다. 키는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로 자라는데 가지를 치지 않는다. 봄철에 어린잎과 뿌리줄기를 식용한다. 육에서 칠월경의 중간 부분의 잎겨드랑이마다 한두 송이의 대롱꽃이 계속 늘어져 피는데 꽃 길이는 이 센티미터이고 빛깔은 초록빛을 띤 흰색이다. 구월에서 시월에 검고 둥근 열매가 익는다. 길고 살찐 뿌리줄기가 땅속 깊이 박히지 않고 얕게 옆으로 구불구불 뻗어 나가는데 겉에 흙을 살살 헤집으면 힘 안 들이고 몇 기 정도 먹을 양을 거뜬히 캘 수도 있다. 이 뿌리를 진황정이라 하여 식용, 약용한다. 뿌리를 씹어보면 약간 질긴 듯하면서 단맛이 있어 간식거리로도 먹을 만하다. 한방과 민간에서는 자양 및 강장의 목적으로 많이 이용되며 여러가지 허약증상, 영양불량, 폐결핵으로 인한 기침, 당뇨로 인한 지갈 등의 약재로 쓰이고 있고 노인 건강에 아주 효과적이다. 실제로 뿌리에서는 당분, 회분, 다량의 전분과 미지의 영양물질들이 듬뿍 함유되어 있다. 동의보감, 탕액편, 에 황정이 인삼보다 먼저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아도 둥굴레는 가난한 백성들이 산과 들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좋은 약재였다고 볼 수 있다. 약명 및 이명. 옥죽, 황정, 위유, 여위, 토황정. 고서의서에서 밝히는 효능. 동의보감, 둥글레는 성질은 평하고 맛은 달며 독이 없다. 보중익기, 비위를 보하고 기를 이롭게 한다. 안오장, 간, 심, 비, 폐, 신을 편안하게 한다. 오로칠상, 정신적, 육체적 피로와 고통으로 허해짐에 사용한다. 조근골, 근육과 뼈를 강하게 도움을 준다. 익비위, 비위를 이롭게 한다. 윤심폐, 심장과 폐를 부드럽고 원활히 한다. 의학입문. 황정은 태양 정기를 받은 것으로 약으로 쓸 때는 날 것으로 먹고 만약 오래 두고 먹으려면 우선 물에 담가 쓴맛을 우려낸 다음 구증구폭하여 두고 쓴다. 생육 및 채취.
생육 장소는 산과 들판의 그늘이나 높은 산 초원이고 시기는 봄, 가을이다. 부위는 어린 수는 나물로 식용하고 뿌리는 약용한다. 손질법은 뿌리의 흙과 수염 뿌리를 털어내고 겉면에 점액이 나올 때까지 말린다. 지금까지 둥글레에 대하여 알아봤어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구독 및 추천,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진해불로초였습니다.